어디서 살거야? 모든 역세권에 장악했어요. 어디서 살 거냐고. 우리샵 쇼핑몰은 기적의 가격 개당 구백구십 원, 최저가 열 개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사십 년 칫솔 장인이 만든 다중미세모 칫솔도 구백구십 원. 근데 우리 샵에는 이런 상품이 천만 개나 있어요. 천만 개. 어디서 사? 무조건 우리 샵에서 사야지. 우리 샵은 쓰레기를 기부하는 사람들, 지구 지구인 팔십억을 늘 살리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엠티디 초일류 기업 인증을 받은 기업입니다. 티디엠을 보유하고 탄소 점수를 보유해서 지구를 살리는데 앞장서는 기업. 우리샵. 우리샵에는 천만 개, 천만 개의 제품이 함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샵, 모든 역세권을, 지구를